안녕하세요, COOLENJOY 회원 여러분. 예, COOLENJOY 키라 유정입니다. 예, 지금 제 옆에는 안텍 대만 본사 마케팅 담당자분과 함께 지금 옆에 자리를 마련했습니다. 예, 간단하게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.
예, 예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<laughs> 안텍에서 한국시장 담당 레이라고 합니다.
<laughs> 예. 예.
잘 부탁드립니다.
예. 안텍은 어떤 회사인지 간단하게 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.
네, 우리는 그냥 컴퓨터 만들 회사예요. 우리 케이스 제품과 수냉 쿨러 제품 만들어요.
예.
네.
아, 그래요? <laughs> 그 일단 얼마 전에 COOLENJOY 특가를 통해서 피팔 케이스하고 피백십 네, 루체 silent 케이스가 상당히 주목을 받았어요.
예.
예, 특가도 이제 완판이 됐고, 현재 그 케이스 말고 현재 앞으로 이제 예전 이제 헌드랜드, 헌드랜드 라인업이죠. 이제 그런 cooling 컨셉의 어떤 그런 케이스 라인업도 혹시 출시 예정 계획이 있는지 좀 알 수 있을까요?
네. 예, 예. 우리 지금은 어, 케이스면 피 식스, 피 원 헌드레드 Crystal, 피 이백팔십, 피 삼백팔십 Big Tower 나오고 나올 나올 거예요.
음, 음. 음, 음. 예.
그 쿨, 어, water cooler면 그냥 K 시리즈 나올 거예요. 어, 머큐리 머큐리 알지비 버전도 있고요.
자, <laughs> 예.
예, 그 power supply는 그 골드마 gold model 많이 나올 거예요.
예. 어, 어. 어.
네.
지금 상당히 짧은 시간에 엄청나게 많은 제품을 소개하셔가지고 제가 좀 당황스러운데 <laughs> 어, 그러면은 단도직입적으로 말씀 질문 드릴게요. 어, 현재 지금 안텍 제품 신제품 같은 경우는 알지비 엘이디 튜닝 라인업 있잖아요. 이제 그쪽이 조금 제가 봤을 때는 좀 부족한 것 같아요.
예, 예. 네.
그쪽을 좀 더 보강을 좀 해야 될 것 같은데, 앞으로 이천십팔 년도 신제품에서 이제 알지비 엘이디 튜닝과 관련된 이제 그런 컨셉의 신제품이 어떤 게 있는지 좀 알 수 있을까요?
아, 예, 예. 우리 지금 P, 어, 디에프, 어, 디에프 파이브 hundred uh, R G B version will coming out soon.
예? 예.
So this will be uh, our R G B, uh, the first R G B cases in Korea market.
음, 음. 음. 그러면은 앞으로 지금, 음, 지금 소개한 제품 말고 앞으로 또 신제품 나올 게 어떤 것이 있는지 COOLENJOY 회원 여러분께 좀 말씀해 주시겠습니까?
네.
다른 제품.
다른 제품.
예, 예.
아, 아까
다 말씀하신 거예요? 이미?
네.
<laughs> 어, 너무 다 한꺼번에 말씀하셨는데, 그러면은 그 안텍 담당자분께서 생각하시는 안텍만의 어떤 아이덴티티, 어떤 그런 강점, 이제 그런 게 어떤 게 있을까요?
예. 아, 우리 강조는 원래 다양한 제품 만들어 만들어 거예요.
예, 예.
그 케이스 케이스이나 power supply나 water cooling이나 어, we will make the tar- price for the target.
예. 예. 음.
Uh, so we make the correct strategy to the market.
음, 음.
So I hope we can match the the market.
음, <laughs> 현재 그 뭐 동남아시아 쪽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전 세계적으로 글로벌적으로 안텍 제품이 전체 다 판매가 되고 있잖아요.
네.
현재 다 구매를 할 수 있고, 그럼 각 국가별로 예를 들어서 케이스, 케이스 같은 경우는 어떤 제품이 가장 많이 팔리는지 좀 알 수 있을까요?
네. 어, 미국은 우리 피백 제일 팔았어요. 네, 피백.
피백, 아, 피백 모델,
유럽은 그냥 피에이트. 네, 피팔, 피팔.
피에이트, 아, 피팔,
어, 일본 아시아면 P, 피 백, 어, 피 백이십 루체 제일 팔았어요.
예, 예, 예.
네네네.
아, 이렇게 튜닝 시장 각 국가별 따라서 이제 판매되는 이제 이제 그런 디자인이라든지 이제 쿨링 컨셉이라든지 이제 그런 것들을 좀 유추해 볼 수 있겠네요.
네.
예, 케이스에 따라서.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어, 한 가지 좀 제안을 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는데, COOLENJOY 유저분들을 위해서 이제 긴급 이벤트를 하나 제안 드릴게요.
예.
예, 어, 현재 이 영상을 보시고 이제 댓글을 달아주신 분에 한해서 이제 어떤 안텍 신제품을 좀 경품 지급이 가능하시겠습니까? 어떻게 좀 지원?
당연하죠.
예, 예,
우리 그 케이스 하나, 어, 파워 서플라이 하나, 쿨러 하나 제공드리겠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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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아, 그렇습니까? 아, 감사합니다.
네. 네.
<laughs> 그러면 여러분들이 직접, 예, 쿨엔 회원 여러분들이 직접 그 댓글로 어, 본 인터뷰를 보시고 이제 어떤 소감이라든지 앞으로 안텍에 바라는 점이 있으면은 댓글로 달아주세요. 그럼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제 경품을 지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예. 예, 예. 어, COOLENJOY 어, 멤버들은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예.
또, <laughs> 어, 또 안텍 많이 사랑해 주시고 바랍니다.
알아서 다 하시네. <laughs>
<laughs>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<laughs>